자, 안녕하세요. 발커넝아입니다. 자, 그 첫 번째 시간에 근거리 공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원거리 공격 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원거리 무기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Light bowgun, heavy bowgun, 그리고 최종 병기 활이라는 명칭을 들고 있는 활입니다. 요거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가시죠. 스타트. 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활은 최종 병기라고 불립니다. 제가 추천했던 것 중에 나왔던 활. 모든 무기군을 통틀어 종합적인 딜링 능력으로 최상위권에 있고 동방일체 기술인 차지 스텝을 활용해 스타일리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다만 스태미너 소모도가 가장 극심하여 스태미너가 아쉬운 초반에는 질풍활과 같은 본연의 활 플레이가 어렵다는 게 단점입니다. 그래도 활을 제가 세 가지 무기 중에 추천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활은 이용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Light bowgun. Light bowgun은 원거리 무기 중에 가장 빠른 이동 속도를 가지고 각종 유틸탄을 이용하는 등 초보자들도 비교적 쉽게 다룰 수 있는 무기입니다. 다만 heavy bowgun과 더불어 탄을 수급해야 된다는 점에서 초반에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아이템 창에 보시면 관통탄, 산탄 여러가지 탄들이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이용하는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Heavy bowgun. Heavy bowgun은 light bowgun의 기동력을 버리고 더 강한 데미지, 더 다양한 탄환용, 그리고 실버 파츠를 이용하여 가드를 특징으로 합니다. 지금 몬헌 중에 가장 밸런스 붕괴를 가져오는 탁삼회보가 바로 이 heavy bowgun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탄환은 통산탄, 관통탄, 융격탄, 확산탄, 참열탄, 독탄 여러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자, 근거리의 무기와 다르게 원거리 무기는 세 가지 종류밖에 없어서 간단하게 리뷰했고요. 근거리 무기 그리고 원거리 무기 합쳐서 제가 추천했던 무기들이 있는데 그 무기들 사용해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이 잘 맞다, 내 손은 정말 좋다 라고 얘기하면 좋다고 하면 그걸 이용해도 무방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